자녀가 똑똑해지길 바라는 부모님이시라면 이 영상 꼭 끝까지 봐주세요.
새 찾아볼까요?
최소의 비용으로 최고의 두뇌를 가질 수 있는 방법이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책을 통해 건강한 삶의 변화를 기록하는 바디르네상스입니다. 요즘 저의 가장 큰 고민은 아이 간식입니다. 참고로 오늘 영상의 대본은 오경석 박사님의 Smart Brain Smart Child란 주제로 진행된 강의 내용의 일부를 그대로 옮겨와 작성되었습니다. 참고해주세요. 요즘 저의 가장 큰 고민이 아이의 간식이라고 앞서 말씀드렸는데요. 그 이유는 바로 작년부터 유치원을 다니며 친구들과 함께 먹는 사탕, 과자 등을 이전보다 훨씬 많이 먹고 있기 때문입니다. 다행히 유치원 오후 간식은 선택이 가능해 저는 작년 삼월 입학 이후부터 약 이 주간의 시범기를 거치며 집에 있는 음식으로 오후 간식을 싸주고 있습니다. 혼자만 너무 유난을 뜨는 것 같아 그냥 먹일까도 생각했지만 가공식품이 좋지 않다는 것을 아는 이상 저는 하치에게 그것을 매일 먹일 자신이 없더라고요.
네, 맛있지, 아준아. 아기쌈. 작은 것도 있어.
식단을 바꾸기 전에도 아이에게 과자는 한두 달에 한 번 정도 구입한 쌀과자가 전부였거든요. 지금도 저희 집에는 보관하고 있는 과자는 없습니다. 하지만 요즘 같은 시대에 전혀 안 먹이기는 정말 힘든 것 같아요. 아이도 저도 사회생활은 해야 하니까요. 하지만 이런 영상들을 통해 가공식품의 유해성에 대해 더 알게 되니 아이에게 과자를 건네는 횟수가 많이 줄더라고요. 관련 영상들이 궁금하신 분들은 설명란의 링크를 확인해 주세요. 어떤 것이든 행동으로 옮겨지기까지는 정확한 지식을 아는 것만큼 강력한 동기는 없는 것 같습니다. 제가 환자혁명 책을 통해 쌀밥과 고기를 함께 먹지 않게 된 것처럼 말이죠. 강의에서는 학습의 과정인 기억, 저장, 인출과 관련된 뇌신경 전달 물질 세 가지를 말씀하십니다. 글루타메이트, 도파민, 아세틸콜린입니다. 한 번쯤은 다 들어본 녀석들일 텐데요. 글루타메이트는 감각기관들로부터 들어오는 정보들 중 자신에게 필요한 정보들을 이해하고 판단할 수 있게 하기 때문에 학습의 입력 단계에서 필요합니다. 이렇게 입력된 정보들은 필요에 따라 단기, 장기 기억으로 저장을 하게 되죠. 이때 필요한 것이 바로 도파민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학습된 것을 인출해낼 때는 아세틸콜린이 필요하게 됩니다. 아무리 많은 정보를 알고 있다고 하더라도 원하는 때 필요한 정보를 제대로 불러낼 수 없다면 학습의 의미가 없으므로 이 인출 단계가 학습에서 가장 중요하다고 하셨습니다.
파울이에요, 파울. 아주 두 바퀴 더. <laughs> 자빠지면 실격이에요. 다시.
그러면 이제 이 세 가지 물질들의 특징과 함께 어떤 음식에 많이 포함되어 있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첫 번째, 학습의 입력 단계에서 필요했던 글루타메이트입니다. 이 녀석은 수면 시간과 같은 신경을 안정시킬 때 필요한 가바를 만들 때도 필요한 뇌신경 전달 물질입니다. 그러니 적당히 있다면 차분하고 안정된 모습으로 볼 수 있겠죠. 특히 저는 이천구 년부터 지금까지 십 년 넘게 학교에서 체육 수업을 하다 보니 이 부분에서 박사님이 설명하시는 예시들이 더 공감 갔습니다.
여기가 뭐죠? 제가 이거 들고 가기 힘들어서 잘 입술에 닿는 못 들어서
정보를 받아들이기 위해서는 주의력이 필요한데 해가 갈수록 학생들의 듣는 능력이 부족해지는 것을 느끼거든요.
여기는 하나밖에 없어. 저긴 길지 않고 포인트 한 곳에만 빛이
계속 살펴볼게요. glutamate가 많이 든 음식으로는 치즈, 가공육, 토마토, 각종 소스, 그리고 해산물 간장, 육수 등에 엠에스지가 많이 있다고 해요. 네, 그 msg 맞습니다. 이렇듯 자연의 음식에서도 엠에스지의 주성분인 glutamate가 들어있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조미료로 먹게 되면 단시간에 너무 많은 양을 먹게 된다는 거죠. 특히 우리네는 이 glutamate가 넘치게 되면 신경세포들이 쉽게 흥분하게 되고 흥분한 신경세포들은 바로 죽어버린다고 합니다. 그러니 엠에스지가 많이 든 가공식품을 줄이는 것은 smart brain을 위해 꼭 필요한 것이죠. 두 번째, 학습의 저장 단계에서 필요했던 도파민입니다. 도파민이 많이 든 음식으로는 고기, 달걀, 요구르트, 치즈 등 동물성 식품들입니다. 도파민 기능을 높이기 위해서는 규칙적인 일상을 유지하며 근력 운동과 명상, 단전호흡, 낮잠 등이 도움된다고 합니다. 반면 이 세 가지를 하면 정보들을 저장하는 데 방해를 받을 수 있는데요. 바로 설탕, 카페인, 글루텐이 든 음식입니다. 맛있는 음식은 몸매도 두뇌도 못난이로 만들어버리네요. 마지막 세 번째는 학습의 출력 단계에서 필요한 아세틸콜린입니다. 이 아세틸콜린이 많이 든 음식으로는 달걀, 치즈, 간, 소고기, 생선, 닭고기와 같은 동물성 지방과 견과류에 많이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저지방 식단을 오래 유지하는 것은 아이들에게 좋지 않을 수 있다고 하셨습니다. 이 내용과 관련된 것으로는 유튜브 채널 닥터 쓰리에서도 몇 부작에 걸쳐 올리신 영상이 있습니다. 궁금하신 분들은 참고해 보시면 재밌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만약 자녀가 노력하는 것에 비해 학업 성적이 나오지 않는다면 이어서 말씀드릴 다섯 가지 가지과 식물들을 생각해 봐야 한다고 하셨습니다. 토마토, 가지, 고추, 감자, 담배 이 다섯 가지인데요. 왜냐하면 이 식물들에는 단백질의 일종인 솔라닌이 있는데 이것이 아세틸콜린의 기능을 방해한다고 합니다. 반면 학습의 저장 단계에서 기억력을 높이기 위해서도 중요했던 운동과 명상은 아세틸콜린의 기능도 높여주었습니다. 건강한 두뇌를 위해서 운동과 명상은 꾸준히 해야겠더라고요. 이상 엠에스지가 막연하게 건강에 나쁘다고만 알고 있었는데 건강한 두뇌와 깊은 관련이 있다는 것을 알게 되는 유익한 강의였습니다. 앞에서도 말했지만 요즘처럼 초가공식품들을 손쉽게 먹을 수 있는 시대는 없었기 때문에 식품업계가 바뀌지 않고서는 완전히 끊기는 어려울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제대로 된 건강 정보를 알고 있다면 소비자로서 더 건강한 것을 선택할 수 있는 힘이 생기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오늘 제가 소개한 부분은 강의의 한 챕터만을 인용한 것에 불과합니다. Smart Brain Smart Child란 주제로 건강한 두뇌를 위해 알아야 할 정보들이 아낌없이 담겨있는 강의였습니다. 수면, 영양 등 다른 챕터들도 일상에서 충분히 변화를 만들어낼 수 있는 내용들로 쉽고 재미있게 구성되어 있었습니다. 그리고 또 한 번의 강의를 준비하고 계셨는데요. 이번에는 Smart Brain Smart Senior란 주제로 치매에 관련된 내용입니다. 요즘은 치매 환자들도 점점 그 연령층이 낮아지고 있다고 합니다. 최신 연구들을 토대로 치매의 진짜 원인과 이것들을 기능의학적 관점에서 설명해 주신다고 하니 관심 있으신 분들은 고정 댓글의 링크를 확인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바디 르네상스였습니다.